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부동산 고고 김우연입니다. 여러분 오늘 포털 사이트 인기 검색어 확인하셨나요? 오늘 인기 검색어 상위에는 일제히 개별 공시지가 조회가 올라왔습니다. 정부가 십사 일 개별 공시지가를 발표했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 고가 아파트 위주로 공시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점입니다. 부동산 과열로 시세가 폭등한 아파트만 꼭꼭 골라서 이른바 이 핀셋 인상을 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강남에 집을 소유한 고령자들이나 다주택자들은 세금 부담을 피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 또 한 번 변화가 예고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변화될까요? 저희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바로 출발합니다. 일 부는 이분과 함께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 현장도 소개해 주시고요. 또 부동산 세법도 소개해 주신다고 하네요. 유엔에스 미디어 김종두 부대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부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와 소통하는 방법 아시죠? 전화번호 항상 열려 있는데요. 공이 이공칠칠 육삼오칠 번 기억해 주시고 고민 있으시거나 또 세금에 대한 부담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부동산 투자 공부부터 해볼 텐데요. 부대표님 요즘 또 세금, 세금, 모든 분들이 세금에 대한 부담 있으신 것 같은데 오늘 어떤 공부 시켜주실 건가요?
아, 네. 오늘은 그 증여세를 가장 절세할 수 있는 방법, 부자들의 절세 방법을 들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찬찬히 말씀드리면요. 증여세를 오억을 증여하면서도 사실 한 푼도 내지 않는 그런 방법인데요. 자, 제가 숫자를 한번 넣어가면서 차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증여재산가액을 오억, 그리고 뭐 당연히 아들한테 주면 오천만 원까지 직계 존비속간에는 공제가 되죠. 십 년간. 오천만 원을 공제받으면은 과세표준 사억 오천에서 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받고 뭐 누진 공제액 천만 원을 빼면 팔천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릴 이렇게 특례를 적용한다면 오억을 받고도 증여재산 공제를 오억 받아서요. 증여세는 지금 한 푼도 내지 않는 이 표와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증여세 일단 산출세액을 계산하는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좀 전에 말씀드린 사억 오천, 증여세 과세표준 사억 오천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사억 오천에 이십 퍼센트 곱하고 이렇게 누진 공제액 천만 원을 빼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팔천만 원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과세표준에서 세율을 곱하고 누진 공제액을 차감하게 되면은 바로 증여세 산출세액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증여세 과세 특례는 얼마까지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면요. 최대 오십억까지, 어떤 일정 조건을 달성하면 최대 오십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요. 그 증여재산 공제 오억을 받고 나면 과세표준 사십오억까지도 약 십 퍼센트, 증여세율 십 퍼센트만을 적용받는 그런 특례를 적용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오십억을 증여하면서도 증여세는 약 사억 오천 정도만 내면 되기 때문에요. 이 특례를 적용받지 않았을 때 약 증여세가 이십억 이상 나오는 것과 비교했을 때 약 뭐 한 십육억 정도 가까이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따라서 굉장히 뭐 가장 많은 폭으로 절세를 할 수 있겠죠. 자, 제가 지금부터 갑자기 딴 얘기를 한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지식산업센터 입주 가능 업종을 한번 살펴보면요. 뭐 연구개발업이나 시간 관계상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업종이 있죠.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왜 하는지는 이제 좀, 좀 이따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제가 말씀드린 증여세 특례, 이것들을 적용받기 위한 요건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나이 요건은 증여세 증여하는 사람, 바로 주는 사람이죠. 육십 세 이상, 그리고 받는 사람은 십팔 세 이상 거주자면 되고요. 그리고 증여재산은 양도, 양도세 과세 대상이면 양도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현금 같은 거를 이렇게 주, 주는 조건, 뭐 증여재산이 약 현금이면은 가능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창업업종, 제가 주목하실 건 바로 이건데요. 이렇게 제조, 건설, 출판업, 방송업, 전기통신업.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지식산업센터 창업 가능한 업종, 이것과 굉장히 유사한 면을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 지산을 분양받으면서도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겠죠. 자, 그 특례 조건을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요. 증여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 창업. 창업이 뭐 굉장히 거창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냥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증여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창업하고 나서 삼 년 내에는 이 해당 목적에 모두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 사용이 무엇이냐, 어떤 조, 조건으로 사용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요. 사용처에는 사업용 자산 취득 자금과 사업장 임차 보증금까지 해당된다. 이거 무슨 말이죠? 사업용 자산을 취득하면서, 이 부동산을 취득하면서 또 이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 바로 이 말이죠.
게다가 그 분양 받고 나서 또한 이제 뭐 일부는 증여를 받고 일부는 뭐 대출이 이렇게 최대한 뭐 금액을 높여서 분양을 받을 수 있겠죠. 기준금리를 약 이 점 삼 퍼센트, 이 창업에 대한 특례를 적용받으면서도 또한 이 창업 자금의 그 금리 혜택을 중소기업공단 이런 데서 제공하기 때문에요. 약 이 점 삼 퍼센트 금리로 시설 자금을 최대 사십오억까지 지원 가능해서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네.
아, 네. 제가 최대한 한번 계산을 간단하게 산출해 봤는데요. 오억을 증여받고 증여 삼 푼 내지도 않으면서 이런 것들, 이 기준 낮은 금리까지 이용하면서 약 이십오억까지 사억으로 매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최대 활용 가능액인 오십억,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오십억을 증여받고 증여세를 최대한 적게 사억 오천 정도 내면서 약 구십억까지도 사억으로 매입할 수 있다. 네, 오늘 내용은 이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고민이실 겁니다. 이 증여세 감면하는 방법으로 지식산업센터 창업을 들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참고해보시기 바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생생한 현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첫 지역은 어디가 등장할까요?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신도시 지식산업센터 정보입니다. 경의중앙선 도농역에서 걸어서 칠 분 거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준공 예정으로 십 층 건물 내 삼 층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 일억 천팔백오십만 원, 대출 가능 금액 구천사백팔십만 원 예상되고요. 실제 투자 금액은 이천삼백칠십만 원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 증여세 이 감면 팁으로 등장했던 지식산업센터 정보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부대표님, 저희 입지와 호재 설명 바로 들어볼게요.
아, 네. 지금 남양주, 아니 웬 시골, 시, 방송에서 웬 시골 남양주를 방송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삼 기 신도시가 발표되면서 남양주의 왕숙지구가 이제 포함이 됐죠. 이제 그곳 인근에 위치한 곳인데요. 진건 첨단 산업단지와 제이 경기 북부 테크노밸리 이런 것들이 이제 조성되면서 약 경제 파급 효과가 일조 칠천억에 지금 육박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다산역이 개통하는데요. 이 매물을 위치를 보시면요. 도농역에서는 약 칠 분 거리고요. 그리고 다산역에서는 도보 십 분 정도. 다산역 이제 이십삼 년에 개통되면 이렇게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북부 간선도로나 외곽 순환도로의 접근이 굉장히 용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사업지 옆에는 앞으로 이십이 년부터 한 삼 년에, 삼 년까지 이렇게 준공이 완공될 현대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들어, 들어올 전망인데요. 그 모델하우스가 뭐 삼월 이십, 한 육 일 정도에 오픈을 할 예정인데 바로 옆에 사업지에 위치하고 있죠. 대지 면적이 약 만 이천 평, 그리고 연면적이 십만 평 규모로 이렇게 조성이 되거든요. 따라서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지식산업센터와는 이런 뭐 직접 효과가 있겠죠. 이렇게 모여있는 그런 효과를 말하는 건데요.
게다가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바로 길 건너에 위치하거든요. 뭐 김포와 같은 곳, 이런 곳보다 한 일 점 육 배. 이렇게 프리미엄 아울렛이 정말 거대한 규모로 조성이 되기 때문에요. 약 이 천만 명의 그 예상 수요가 연 천만 명 정도에 육박하거든요. 따라서 뭐 이런, 이런 효과 또한 볼 수 있고요. 게다가 뭐 인근의 현대 지식산업센터가 이것보다 약 백만 원 이상 분양가가 높게 책정될 예정이라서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예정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요. 뭐 그런 가격 경쟁력 또한 있는 그런 투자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요새 참 주목하셔야 될 게 숲세권 이런 얘기는 뭐 이미 옛날에 많이 들어보셨겠죠. 스세권이라는 얘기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참 미세먼지가 많은 이런 때 참 스세권 정말 중요하죠. 저도 이곳을 참 많이 이용하는데 스타벅스가 어디에 위치했느냐, 스타벅스가 인근에 위치했느냐 이런 것도 참 많이들 보시죠. 특히 뭐 젊은 직장인분들은 여기 꼭 이렇게 점심 먹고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이곳에 물론 지금 제가 뭐 말, 추천드린 이런, 이런 지식산업센터에 바로 그, 그곳에 들어오는 것은 아니지만 바로 붙어있는 그 사업지대에 약 스타벅스가 한 육, 전용 육백 평, 전용 실면적이 한 육백 평 규모로 예정이 돼 있거든요. 물론 이것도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지금까지 일, 이 층에 약 육백 평 규모로 확정돼 있기 때문에요. 이미 수요 예측은 끝났다. 이곳에 득, 뭐 들어오실 이런 직장인들 수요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뭐 매출액도 예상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거대한 규모로 이렇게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대 지식산업센터와 제가 좀 지금 추천드린 이, 이 지식산업센터에만 약 기업들이 한 이천여 개 이상 입주할 예정이기 때문에요. 뭐 임대 수요를, 임대 수요 또한 이미 거의 확보가 됐다 보셔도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주 조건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가져오신 물건 주변 이 남양주 왕숙지구 삼 기 신도시로 선정된 아주 핫한 곳입니다. 또 주변에 이천이십삼 년에 팔 호선 다산역이 개통 예정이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는데 부대표님 건물에 대한 궁금증도 생기거든요. 어떻게 지어질까요?
아, 네. 건물 일단 특징 한번 살펴보면요.
네.
네. 자, 이런 장점들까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렴한 투자 비용, 약 십 퍼센트로 투자 가능한 그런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왜냐하면 뭐 당연히 초기 투자 자금 계약금 십 퍼센트와 중도금에 대한 이자는 무이자이기 때문에요. 투자금 십 퍼센트로 이렇게 잔금 때 그 전까지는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전매, 대출 규제 이런 것들도 지금 없는 유일한 지식산업센터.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하셔야 되는 그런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팔십 퍼센트 정도는 뭐 대출이 가능하고요. 이 실입주 기업이냐 아니면 뭐 임대사업자냐에 따라 좀 차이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발생할 수 있는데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뭐 대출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입주하시는 뭐 기업들은 취득세는 오십 퍼센트 정도 감면, 그리고 재산세는 오 년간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면이 가능한 그런 곳이다. 그리고 최근에 그 지식산업센터가 인기 있는 트렌드를 한번 보면요. 뭐 지하에는, 어, 지상에는 쇼핑몰 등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위에는 기숙사와 그러니까 뭐 쇼핑과 뭐 거주 이렇게 업무를 모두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인기 있는 형태의 지식산업센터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격도 바로 저희 설명을 들어볼까요?
아, 네. 가격 말씀드리면요. 일억 천팔백오십만 원 예상하고 있고요. 대출금액 팔십 퍼센트 보시면요. 실투자액은 약 이천삼백칠십만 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첫 번째 정보, 남양주 정보 들어봤고요. 다음 정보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먼저 공개할게요. 격. 경기도 하남시 미사 강변도시 근린생활시설 정보입니다. 미사 강변도시 남쪽 초입 상업지구에 위치해 있고요. 이천십구 년 오월 준공 예정으로 칠 층 건물 내 육 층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매매금액 일억 구천구백육십만 원, 임대 예상금액 오 년간 보증금 천백만 원, 월 칠십팔만 원 전망되고요. 오 년 이후엔 보증금 천백만 원, 월 팔십오만 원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대출 가능 금액 일억 천구백칠십육만 원 예상했을 땐 실제 투자 금액 육천팔백팔십사만 원으로 볼 수 있겠네요. 다산 신도시 이어서 미사 강변도시로 와봤습니다. 어, 근린생활시설 정보인데요. 저희 설명 들어볼게요.
아, 네. 병원이 이미 임차 계약이 완료된 그 병원을 한번 뭐 <laughs> 아니죠. 상가를 준비해 봤는데요. 자, 위치를 먼저 보시면요. 미사 강변도시 남쪽 상업지구 내에 위치해 있고요. 올림픽대로나 중부고속도로, 외곽순로 등이 이용하기 편한 그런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인근에 풍부한 직장인 수요가 있죠. 이렇게 첨단 업무단지에는 고용 유발 인원이 약 육만 명 이상이 되고요. 그리고 뭐 미, 고덕, 고덕 상업 업무복합단지는 삼만 팔천 명, 그리고 엔지니어링 복합단지는 약 육천칠백여 명 고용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지금 뭐 강동은 사실 지금 상태에서는 베드타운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고용 효과들 때문에 직주 근접의 그런 효과가 나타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인근에 이렇게 지식산업센터들이 위치하고 있죠. 근린상가 뭐 밑으로 지식산업센터에만 약 직장인들 육만 명, 그리고 인근의 아파트 수요도 약 한 칠만 칠천 명에 육박하기 때문에요. 또한 이 임대 수요 또한 확실한 그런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하남시의 미사 강변도시 근린생활시설을 가지고 오셨는데 어, 부대표님, 직주 근접 지역이라고 저희가 기대를 조금 해봐도 좋을까요? 왜냐하면 업무지구가 조금 인접할 곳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아, 네. 뭐 지금도 이미 삼성 엔지니어링 이런 곳이 입주한 상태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첨단 업무 단지나 아니면 이런 곳들, 상업 업무 복합 단지 이런 곳들에 이제 계속 기업들이 입주하기 시작하죠.
네.
네. 아, 근데 또 미사, 상일 아이씨 등 도로망 진입이 요인, 용이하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 저희 교통호재도 조금 소, 소개를 더 들어보고 싶어요.
네. 아, 네, 교통호재. 아, 교통호재 중에 뭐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뭐 이제 미사역이 이제 개통이 되죠. 이천십구 년 유월에 예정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이 상가에서 역까지는 미사역까지는 도보로 이용 가능이 때, 가능하기 때문에요. 또한 이 미사역이 들어왔을 때 이, 이 상가 근처에 공원을 따라서 이렇게 도보로 이용 가능하기 좋은 그런, 그런 입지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저희 입지와 호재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경기도 하남시 미사 강변도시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인데요. 앞으로 미사역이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고 또 대규모 아파트 단지의 이 고정 수요가 확보돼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어서 이제 건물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 텐데 주택이 아니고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상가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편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특징에 조금 주목을 해볼까요?
네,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십 년 병원이 임차 계약을 끝낸, 뭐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게 아니고요. 임차 계약이 이미 완료한 그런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병원에서 앞으로 약 삼십억 이상 시설비로 투자할 계획이라서요. 뭐 계약 기간이 만료되는 십 년 이후에도 추가적인 뭐 계약 연장은 당연히 가능하다고 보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고요. 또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풍부한 배후 수요는 당연하고요. 앞으로 이천십구 년 오월 준공 예정이면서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칠 층까지 이렇게 준공될 예정이고요. 삼 층에서 칠 층까지는 이렇게 재활병원이 임차 계약이 완료된 그런 뭐 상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총 칠 층으로 지어지는 근린생활시설인데 오늘 가져오신 정보는 육 층 정보라는 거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가격 메리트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기대를 해볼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병원에 이렇게 병원을 투자하시면서 이렇게 싼, 이렇게 뭐 투자금이 적게 가져가는 물건은 흔치 않은데요. 매매 금액은 약 일억 구천구백육십만 원이고요. 임대 금액은 최초 오 년 동안은 천백만 원, 보증금 천백만 원에 월 칠십팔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뒤 오 년은 천백만 원에 약 팔십오만 원. 수익률은 오 퍼센트, 최초 오 년간은 오 퍼센트, 그리고 그 뒤 오 년간은 자기 자본 대비해서도 오 점 오 퍼센트, 대출을 하시면은 뭐 구 퍼센트대 이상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대출 일억 구천, 일억 천구백칠십육만 원 이렇게 받으시면 실투자액은 육천팔백팔십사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남시 미사 강변도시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정보 자세하게 전달해드렸습니다. 화면으로 한 번 더 정리해드릴게요.
오늘 일부 함께한 김종두 부대표의 무료 세미나 준비되어 있거든요. 화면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유엔에스 하우징 두 가지 무료 세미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세미나 주제는 돈 되는 서울 초역세권 투자 전략이고요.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시에 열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미나 주제는 서울 중심권 소액 투자 특강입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열리고 있네요. 두 세미나 모두 강남구청역 삼 번 출구 투썸빌딩에서 열리니까요. 공이 이공칠칠 육삼오칠 번으로 필수 예약하시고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부 준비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부까지 보시다가 궁금한 점 생기시면요. 공이 이공칠칠 육삼오칠 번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함께할 김종두 부대표와는 여기서 아쉽지만 인사 나눌게요. 부대표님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